안녕하세요. 십 년 경력 수원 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 등록 차량인데 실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아쉽게 외판 단순 교환이 있는데요. 운전석 앞 휀다, 뒤 트렁크 교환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찍은 이유가 또 있겠죠. 차체 이 인치 업이 되어 있어요. 쇼바, 스프링, lateral bar 튜닝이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하부의 언더커버 작업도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적재함 공간에는 슬라이드 커버, 스포츠 롤 바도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차동기어, five link, 쓰리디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안전과 편리성도 더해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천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닮은 색상이죠. Atlantic blue 색상으로 요번에 준비를 해봤고요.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하부에는 빨간색으로 된 언더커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장착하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신품격 상태 그대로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보시면 튜닝된 쇼바, 활대링크, lower arm 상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조수석 서스펜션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하부 관리 상태 최고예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 카본 문양으로 보조 범퍼를 마감을 해주셨는데 여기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번호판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크롬 그릴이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라이트 안개등 상태 변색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본네트 보시면 돌방이나 스크래치 한 군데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운전석 앞유리도 돌방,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자, 운전석 앞 타이어 보시면 사일룬 테라맥스 에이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트레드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크롬 휠 장착되어 있고요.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휀다 안쪽으로 보시면 듬직한 스프링 보이시죠? 내가 어떤 길을 달려도 듬직하게 동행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사이드 repeater, 쓰리디 around view 카메라, 후측방 감지 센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보시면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또 사이드 스텝이 있어서 이 인치 차체 up이다 보니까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차체 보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뒷타이어 역시 트레이드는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여기 군데군데 긁힌 자국 있습니다. 체크해 주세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상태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대우를 가로질러가는 아틀라스 레터럴 바도 확인되시고요. 차체 뒤틀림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튜닝된 쇼바 상태도 확인되시고요. 굵직한 스프링 상태도 전체적인 하부 관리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리어 게이트에는 칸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확인되십니다. 리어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이 위쪽으로 슬라이드 커버는 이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돌려고 밀어주시면 개폐가 되고요. 안에 내부 공간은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위에는 매트를 장착을 해주셨기 때문에 바닥 보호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스텐 소재로 몰딩 처리를 해주셔서 상관없으신데 여기 부분은 사용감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구매 결정을 하시는 분께는 이 부분에 알루미늄 체크판 바닥재 서비스 들어갑니다. 닫으실 때는 당기고 리어 게이트만 들어 올리시면 되고요. 렉스턴 스포츠 칸 레터링이 들어간 스포츠 롤 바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왔고요. 조수석 뒷타이어 보시면 역시 트레이드는 짱짱하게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보시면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고요. 사이드 스텝, 사이드 미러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 타이어 트레이드는 충분합니다. 휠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자, 외판 상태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네 짝 다 충분히 남아있고 휠 컨디션만 조금 조금씩 스크래치가 있네요. 자, 실내 상태 옵션상도 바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 깔끔하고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면 구만 킬로미터대인데 사용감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하단으로 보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는 차체 제어 장치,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전후방 감지 센서, 후측방, 쓰리디 around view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오, 뒷좌석 도어 트림은 더 깔끔합니다. 자, 열선 뒷좌석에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 보세요. 생활 흔적, 오염 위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바닥에 코일 매트도 새 거예요. <laughs> 자, 차에 탑승해서 시동 바로 걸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시동 바로 걸어봐 드리겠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진동이나 잔떨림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구만 육천오백이십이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활성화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그 뒤쪽으로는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 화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후진기어 넣었을 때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쓰리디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동그란 버튼을 누르셨을 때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회전해 가면서 주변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능이에요. 그 아래쪽으로 각종 버튼들 칠까짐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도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시거잭, 유에스비 단자도 확인되고 있고요. 기어게이트 옆쪽으로는 더블유이피, 그래서 eco, winter, power 모드로 세 가지 주행 모드 변경해 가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이륜, 사륜 조절 다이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컵홀더 공간도 깔끔하고요. 암레스트 상부에는 쿠션을 장착을 해주셨어요. 푹신하니 너무 좋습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글로브박스에는 가이드 책자도 담겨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사항 바로 체크해 드렸고요. 중요한 엔진 사운드도 바로 들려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고요. 어, 엔진 소리를 들었을 때는 겉벨트 소리가 약간 나긴 하네요. 이 부분도 구매 결정하시면 겉벨트 교환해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내드린 차체 이 인치 업의 하체 튜닝, 또 꼼꼼한 관리로 구만 킬로미터대지만 미세 누유조차 없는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프로페셔널 에스 등급으로 준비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